얘를 열어야 되니까 올라와서 동그래. 근데 얘는 뒤집어가 아니란 뜻이. 그냥 쇄골을 옆으로 열고 얘를 뒤로 열어주는 거지. 이제 붙이면 내쉬면서 후, and 팔 잡으면서 더 더 내쉬어요. 더 내쉬어. 폐 끝까지 비워. 진짜 끝까지 비워줘. 비워. 끌어줘. 팔꿈치를 바닥에서 살짝 띄워볼게요. 네. 그러면 내 어깨랑 같은 선상에다가 팔꿈치를 둘 수가 있죠. 그리고 나서 두 다리를 leg top으로 한번 들고 있어 볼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중립을 찾았고, 발은, 무릎은 살짝 골반 너비 정도로 열어줘서, 네. 그리고 발을 붙여줘요. 맞아요. 발 조금만 더 들어볼까요, 쌤? 조금 더. 그리고 발 앞으로 좀 더 뻗어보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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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90도. 오케이. 그래서 내 옆구리 자체가 최대한 늘어나 있는 거를 먼저 확인. 그리고 나서 내 팔꿈치 90도로 살짝 가져오세요. 그러면 내 바닥에선 떠 있고 90도인 거예요. 팔 한번 뻗어보고 쭉 뻗어요. 다리로 박수 한번. 무릎을 접어갈 거고요. 그리고 팔을 접을 거예요. 한 번만 더 갈게요. 마시면서 뻗었고요. 내쉬면서 박수. 마시면서 가져올 때 상체 조금 더 올라온 느낌? 내쉬면서 팔을 접을 거예요. 오케이. 그대로 잠깐 누워볼게요. 자, 이게 순서예요. 근데 순서보다 더 중요한 거는 이거는 진짜 내 호흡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모든 동작에 대한 호흡을 이렇게 다 말씀드리지는 않잖아요. 근데 이 동작은 호흡이 중요하기 때문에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머리에서 한 번만 다시 상상해서 정리를 하세요. 마시면서 팔다리를 뻗어낼 거예요. 우리가 척추뿐만 아니라 사지를 늘리는 데 있어서 마시는 호흡에 늘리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럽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마시는 숨에 뻗어냈어요. 그 다음에 내쉬는 숨에 박수를 한번 쳐줄 거고요. 마시면서 무릎을 접어올 때 뭔가 내가 웅크린다기보다는 내 옆구리 자체는 계속 길어지면서 고관절이 접어 들어와서 오히려 더 길어지는 느낌. 그리고 내쉬면서 팔을 접을 때 내 팔이 길었던 팔이 짧아지는 게 아니라 팔꿈치가 이번엔 길어진다 생각하면서, 그러니까 방금 전까지는 팔이 길었다면 이제는 팔꿈치 뼈가 길어진다 생각하면서 들어와 볼게요.
네.
이번엔 거기에 집중해보는 거예요.
네.
가볼 거예요. 먼저 올라와서 준비. 그렇죠. 팔꿈치 이번에도 뗀 채로 한 번만 해볼 거고요. 바닥에서 마시면서 뻗어볼게요. 그럼 길어지기 찾고 내쉬면서 박수 끈적. 마시면서 옆구리 더 길어지면서 무릎 내쉬면서 팔꿈치요. 잘하셨어요. 이제 누워볼 거예요. 팔꿈치를 붙인 채로 하는 걸로 한번 해보고 우리 얘기를 좀 해볼게요.
네.
다시 세팅. 팔꿈치 바닥에 꾹, 상체 올라와서 준비요. 가볼게요. 붙이고 손바닥 꾹 붙이면서 뻗어요. And 박수. 무릎에 팔 꾹. 그렇죠. 그리고 누워볼게요. 내가 지금 chest expansion을 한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네.
그러면 우리 chest expansion 할 때 어떻게 해요? 이 뼈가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채로 팔을 뒤로 보내잖아요.
네.
그 뒤인 채로, 그러니까 얘가 열려 있는 채로 curl up으로 올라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면 내가 올라온다고 해서 동그래진다고 해서 얘가 이렇게 돌지는 않아야 되는 거죠. 그래서 내가 얘를 chest expansion 하듯이 열어주고, 열어주다 보니까 손이나 팔꿈치가 바닥에 닿은 거고, 그리고 나서 그 마음 그대로 curl up으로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럼 구부렸다 펼 때도 얘가 열려있는 그 채로 해주는 거예요. 얘를 열어야 되니까 올라와서 동그래? 근데 얘는 뒤집어가 아니란 뜻이에요. 그냥 쇄골을 옆으로 열고 얘를 뒤로 열어주는 거지.
네.
이 팔뼈를 집어넣어줘야 되는 거지. 얘를 이런 식으로 끌어내리거나 아니면 뒤집거나 하지 않는다는 뜻. 그럼 얘가 그냥 정확하게 들어가 있고 쇄골이 열려있는 채로 그 상태에서 curl up이 되어 있는 거고, 그 상태에서 팔꿈치를 접었다가 펴주는 거예요.
음.
접은 채로 붙여주고, 최대한 우리 쇄골 열어서 팔뚝 돌려서 팔꿈치 붙이는 거에 집중. 그리고 상체가 올라와요. 올라올 때 갑자기 말리지 않게 chest expansion 보여주고 팔꿈치 더 모아줬어요. 그렇죠. 거기에서 우리 팔다리 뻗어줘요. 자, 이번에 박수 칠 때 바깥으로 외회전 하면서 열어보세요. 그러면 레인지가 훨씬 커지죠? 그리고 모을 때 다시 평행으로 해볼게요. 한 번만 더. 박수. 그러면 내 범위가 커져요. 무릎 접고 들어왔다가 다시 출발할게요. 뻗어요. 이제 두 다리 쭉 뻗었다가 오른 다리만 오른쪽으로 열어볼게요. And 들어와요. 왼 다리만 열어볼게요. And 들어와요. 무릎 접고 들어가세요. 요렇게도 할 수 있겠죠.
음.
잠깐만 쉬었다가.
오.
그리고 하나 기억해야 되는 게, 계속해서 우리가 상체가 떨어지니까 올라와야 되는 거 기억은 하잖아요. 근데 그 올라가는 방향이 뭔가 손, 발 있는 방향으로 나도 같이 앞쪽으로 가야지 라기보다 이렇게 길어진다라고 생각을 할게요. 팔다리 뻗었어요. 자, 박수를 칠 건데 오픈했다가 다리 한쪽의 힘으로 오른 다리가 위로 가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뒤꿈치 붙이고 접어서 들어가요. 갈게요. 호흡 마셔요. 가요. 숨 참고 왼발이 위로 하나, 둘, 숨 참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폐 끝까지 쓸 거예요, 오늘. 그리고 뒤꿈치 붙이면 내쉬면서 후, and 팔 잡으면서 더 더 내쉬어요. 더 내쉬어요. 폐 끝까지 비워요. 진짜 끝까지 비워줘요. 비워. 그렇죠. 그리고 누워서 쉴 거예요.
우와.
이렇게. 그래서 폐를 끝까지 쓰는 게 목적이 되는 거예요. 또 중간에 우리 숨을 참는 구간이 있다는 거.